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천 일 구역 티비 예, 개설해가지고 이제 이제 프로듀서 겸 촬영 감독 겸 조합원 조명건입니다. 제가 이제 요 유튜, 유튜브를 해가지고선 바로 직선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그 오감을, 오감으로다가 감각 느낄 수 있는 사항이 이제 티비라고 하면은 제가 이제 개인적인 사견으로다가 의견을 제시를 하는 거니까 그것이 합리적이면은 우리가 그걸 거기에 맞도록 해서 행동을 해주시고, 불합리하다 그러면 언제든지 조합원 누구든지 저한테 전화 주시고 연락해 주시면은 직접 인터뷰 해가지고 이 이상을 바로 또 전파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에, 구독자가 전번에 방송하고 나서 구독자가 많이 늘어났어요. 보면은 저는 구독자에 대한 그 식량, 구독자들이 그 봐주시는 것이 이 유튜브의 식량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에, 나름대로 또 그걸 확보하기 위해서 에, 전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계정을 달리해가지고 편집을 해서 그 다음에 그 저작권 협회에 의뢰해가지고 그 콘텐츠를 또 잡아서 에, 유튜브에 업로드 시켜가지고 재미난 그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올린 게 지금 백 건입니다. 백 건. 그러니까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보시고 좋으면 좋아요, 나쁘면은 그 저 답글 해주시면 제가 수정해가지고 올리는데, 다음부터 다음 주 백 회이 끝나면은 이제 제가 그 그게 막 삼 분 이상 그거 업로드 시키고 그, 그 심사필 해야 되고 저작권 협회에다 그 노래를 여기다 올려도 되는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하니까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쇼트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 이제 삼 분 이하, 이, 아, 이 분 이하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걸 이제 하기 위해서 제가 드론을 해, 배우고 있어요. 드론 배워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그 촬영도 하고, 아, 조합원들을 위해서 좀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 들고 또 취미생활도 하고 그럽니다. 이 서론이고요. 우리 집행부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항들이 그 있잖아요. 그 일몰 취소해 가지고서는 연장 안건을 취, 동의서를 받고 그 동의서를 받아 안 받으면 뭐, 뭐 취소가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의 지금 그 난항이 있는데, 그걸 누가 한 어떻게 떳떳하게 이야기하고 그거 하는 사람이 없어요. 하, 그리고 이제 삼월 칠일 날 제가 그걸 저 이렇게 예, 업로드 시켜가지고선 그 조합장님, 그다음 우리 발제자들 얘기한 거에 대해서 해가지고선 직접적으로 바로 들을 수 있도록 그 만들어가지고선 그 동영상을 만들어가지고서 올렸는데 많이 보셨더라고요. 그렇게 교감을 해야 됩니다.
에, 지금 우리 거여지구, 마천지구 이렇게 한 덩어리로 있잖아요. 거마지구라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이 프로젝트가 에, 서울시청의 프로젝트로 크게 발전돼 있어요. 성내천. 지금 우리가 구역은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돼 있지만은 우리 일 구역 이 발전을 못한다 그래가지고 문제가 됐다고 하면은 어떻게 이 구역, 삼 구역, 사 구역, 오 구역이 발전할 수 있겠어요? 지금 사 구역은 그 저 조합장님하고 뭐 동향이라서 자주 가서 만나보고 그러는데 다 됐어요 지금. 그래가지고서 이제 뭐 시행사 <clears throat> 철거 단체가 이제 진행을 한다고 그러는데, 그거 이제 발전해서 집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아파트가. 그 다음에 이제 이 구역, 오 구역은 신통이에요. 신통이라 그래가지고선 이십 몇 번에 대한 그 심의, 그 토의, 뭐 그 인가 이런 것을 줄여가지고서 하는 게 신통이라고 그러는, 하면은 그 신통을 받아가지고 진행하고, 제가 볼 적에는 이 구역은 그 저 구역이 좀 이렇게 저 역세권이 돼가지고서 난항이 좀 있지만 오 구역은 좀 빨리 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삼 구역은 지금 내일이죠. 내일 뭐 조합으로서는 거대한 그 사업을 집행하는가 봐요. 그리고 다음에 일 뭐 왈가왈가 하지는 할 필요는 없겠지만은 그렇게 진행이 되는데, 우리 일 구역이 지금 계속 미진해 있다고 그래서 일몰제를 시행을 할 수 있겠는가? 저는 그런 의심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지인들 통해 가지고선 여러 가지도 보고 그 다음에 학습도 해보고 그랬는데, 동의서를 지금 받는다고 하는데 그 동의서를 받는 것이 제출하기 위한 방법으로 동의서를 받겠지만은 그런 방법을 제시를 하는 것보다는 앞으로 삼월 칠일 날 조합 그 발제를 해가지고선 그 구청장님이 말씀하신 그 관측에 대한 그 그러니까 관공서에 대해서는 원칙안이 나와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이전에 지금 뭐 이 년, 삼 년 동안 지금 뭐 했냐? 하, 머리 아픕니다. 정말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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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가 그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온 그, 그걸 보면은 절대 용납을 못할 그러한 사항들이 발생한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그 동의서도 받는 것도 그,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되겠지만은 이 프로젝트가 다 돼 있는 데서 어떻게 우리 일몰제를 시행시킬 수 있을 것이냐. 그래서 그것도 제가 이, 그 오늘 그 저 공유하시라고 그 단톡방 이렇게 올렸어요. 그걸 올렸는데 그걸 좀 잘 보셨으면 좋겠고, 하여튼 그러한 사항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 여기서 간단하게 얘기하고 싶은 것은 삼월 칠일 날 구청장님이 너희들이 어떻게 하라라고 학교 측, 학교, 아, 학교 측 원안 발표가 됐어요. 그러니까 정부에 대한 이 얘기가 됐어요. 그대로 시행해야 돼. 시행하지 않으면은 그 뒤에 뭐, 어, 어, 그런 얘기가 있었죠. 에, 전 일기, 일기 집행부에서 총조합원을 다 동원해가지고 저 통과를 시킨 아니다. 그럼 법적으로 할 수가 없다. 아니, 그럴, 그럴 수 있겠죠. 그럴 수 있겠지만은 그보단 더한 것도 정책 위반하고 변경하고 하는데 왜 안 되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 지금 저는 개인적인 의견이라고 전제에 말씀드렸죠. 그걸 잘들 생각을 해 보시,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게 우리 재산이 걸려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제가 그거 저기 뭐야 일몰제 취소됐을 적에 어떻게 된 사항인가에 대해서 인터넷 점검을 쫙 해서 올렸다고 그걸 한번 보시면 돼요. 저는 이제 앞으로 가만히 안 있겠습니다. 저 나름대로 전부 다 다 얘기할 건 하고 서로 협의할 건 하고 그러고 싶어요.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십 년, 십이 년 됐어요. 지금 여기 와가지고 제가 저도 재개발, 재건축을 막 이백 몇십 군데 그 다음에 그, 그걸 진행해서 그 법조 관리를 했던 그 저 법조인 그 제가 다니면서 이렇게 만나고 전화도 해봤는데 아주 이제 명석하게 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중 하나가 전번에 제가 공, 공람해서 올렸지, 공람하시라고 올렸는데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인증 기반이 사실화됐어요. 뭘로? 인터넷으로. 전자증명으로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전자동의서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져 가지고 그게 이제 그 회사가 한국 트루네트라고 하는 송지현 그 대표한테 전화를 해봤어요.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그 와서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까? 섭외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다는 거야. 어떻게 하느냐? 이번에 그 선거하면서 상당히 문제가 많았어요. 서로 간에 뭐 문제가 그 난해한 사항이 많았는데 그걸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앞으로 뭐가 잘못됐다. 지금 아까 전에 지금 얘기한 그 저 동의서 문제도 간단하게 지-, 진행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예? 진행할 수가 있고 앞으로 조합장 선거, 그 다음에 임원 선거, 감사 선거 다 진행할 수가 있어요. 전부 다 핸드폰 안 가지고 계신 분이 없어요. 다 핸드폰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그걸 진행하면 돼. 그걸로 해가지고 내가 전화를 해봤어요. 송지현 대표한테. 저 뭐 어떻게 진행하는 겁니까? 이렇게 이렇게 진행한다는 거야. 이야, 현 시대에서, 현 시대에서, 어, 눈 떠놓고 코빼기 사냐. 야, 대단한 것을 대, 하셨, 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하는데, 지금요, 인공지능 제사 시대입니다. 아, 인공지능 제가 해가지고 한번 올렸었죠. 저 몇, 몇 날인가 올려, 올렸는데, 제가 그, 여기 재개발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 것이고, 조합장을 어떻게 얘기했고, 그 구청장은 어떻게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우리 저 그 보관은 어떻고 그걸 믹스를 시켜가지고선 그게 나온 거예요. 그게. 근데 결론을 주기는 굉장히 명확한, 명확한 결론을 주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 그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이 그 지능이 결론을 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거기다가 입력을 안 했어요. 제가. 그렇게 했는데 앞으로 사자 딸린 분들 있죠. 인공지능이 거기서부터 침범을 해가지고 앞으로는 사자 딸린 모든 것이 이 저 인공지능에 의해서 이 진행이 된답니다. 생활화가 된답니다. 그게. 하, 하여튼 저 조합원님들 제가 뭐 조금 격하게 얘기했으면은 어 좀 이해를 해주시기 부탁드리고요. 벌써 구 분, 십 분이 됐는데 제가 선거 공약으로다가 재개발 신나게, 재개발 신나게 하자. 신나게 할 수 있습니다. 왜 못합니까? 가슴이 답답합니다. 솔직히, 솔직히 저만 답답하지는 않겠지만은, 그 다음에 정보 몽땅이라는 하는 것이 서울시에서 그거 저 출임해가지고서 나온 그 인터넷 그 공람자가, 공람지가 있어요. 그래서 정보 몽땅이라고 하는 것을 가서 보는 사람이 언제 보니까는 삼십 명, 사십 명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것이 우리가 재개발하는 것이 뭐 때문에 합니까? 실익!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야. 돈을 손해보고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실익을 위해서 뭐가 실익이 있느냐. 그럼 제일 중요한 것도 있어요. 어떤 거? 각자가 분담금을 얼마씩 내는 거에 대한 나중에 그 결산 보고가 다 있으니까 그것을 회계 결산, 그 다음에 회계 감사, 그 다음에 회계 행정감사, 집행부는 집행부대로 어떤 사항이 더 출연해가지고서 나올 수 있는가, 이런 것을 잘 이렇게 해야 됩니다. 감사님들, 저 감사 나와서 낙선됐어요. 그래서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감사 보고 한번 해보세요. 두 분 뭐 하십니까? 저한테 절대 욕하지 마세요. 저 분명히 그거 거기 봤어요. 다시 감사 보고 투명한 감사 활동 경고합니다. 주민 감사 제도 있는 거 아시죠? 감사님들 감사 보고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임원, 임원으로 집행부 가신 분들 그걸 잘 실익이 무엇인가 해서 집행해가지고 하십시오. 장시간 십일 분, 십일 분이 됐네요. 조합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격하게 이야기한 것에 대해서 절대 나무라지 마시고 나름대로 그냥 좋게 평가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 사견으로 얘기한 것이니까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 대한 그 인식 자체를 전환이 된다 그러면은 굉장히 유익했다고 생각됩니다. 저요, 입 다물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그게 아니죠. 누군가는 이 일을 해가지고선 진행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큰 무슨 저 제가 도움을 받기 위해서 그 다음에 큰 뭐, 뭐 이득을 얻기 위해서 절대 그러는 거 아니니까 저 조명권이나 간 사람 그렇게 얕잡아 보지 마시고 그 다음에 집행부 진행하시는 분들 잘하세요. 신나게 합시다 우리. 다음에 또, 또 저는 문제, 문제 있고 그러면 제 나름대로 견해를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히 계십시오.